어?
없겠죠?
진호님 저 위에 뭐가 보여요?
어, 진짜?
네, 저 위에.
제가 갔는데 없으면 진짜 님 길사득입니다. 네, 갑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아프리카 여러분들, 진호입니다.
종이나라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지금 아직 옷을 안 갈아입었네요. 실수해서. <laughs> 예, 저희가 옷을 안 갈아입었는데, 하여튼 오늘 이제 포켓몬스터 럭키 배틀 종이님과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진짜 완전 새로운 럭키블럭 갖고 왔습니다, 제가. 예, 보시면은 이거 한번 봐보실래요?
와!
근데 지금 아이템이 제가 왜 검게 보이죠?
어, 아이템 검게 보이세요?
예, 왜 이러죠?
뭐지? 그냥 버그 같은데요?
뭐 그렇게 뭐 문제될 건 아니니까.
그렇죠.
자, 하여튼 오늘 저희가 깔볼 럭키블럭은 트롤 럭키블럭인데, 보시면 얼굴이 바뀝니다.
오!
<laughs> 그쵸?
어, 어, 진짜네. 오!
예, 트롤로, <laughs> 트롤이랑 이렇게 바뀌죠?
<laughs> 네.
오늘 이거 한번 까볼 건데, 오늘 이거 한번로 운 테스트하고 저희가 또 포켓몬 대결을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갑시다!
오, 오.
자, 한번 종이님부터 한번 까볼래요? 저도 이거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 럭키블럭은.
그럼 저 먼저 뽕?
예.
아.
뭐야 이거? 그냥 토끼 아니에요? 비.
이.
어, 비요.
<laughs>
어, 비요.
이름 멋있네.
귀여운데, 어, 토끼입니다. 자, 갑시다.
네.
오! 나이스 헤드샷.
헐!
어, 이게 뭔가 멋지죠? 이렇게 럭키블럭이 뭔가 멋집니다. 아, 저 안 챙겨왔는데 잠시만 좀 챙겨오겠습니다. 아, 곡괭이를 안 챙겨왔네, 김어띠.
<laughs>
자, 곡괭이. 자, 갑시다. 어, 뭐 나왔어요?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이거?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진호님 헤드샷!
어! 뭐야!
진호님 헤드샷!
어, 님아. 어, 싸워요. 허! 싸워요. 마지막 한 발. 어, 저, 아, 이렇게 못 쏘세요.
어, 여기 있네. 오케이.
와, 포켓몬 맞췄어. 와!
어!
와, 인성 봐.
나 왜 이렇게 못됐어?
나이스.
<laughs> 오케이, 다이아. 아, 앞이 안 보여.
와.
<laughs> 잠깐만.
<laughs> 야간 투시. 아.
여기가 어디야?
청아랑 고치네요. 와, 또 토끼 나왔네? 아.
아!
뭐야? 뭐야!
<gasps> 대박.
저렇게 커!
<laughs>
오! 뭐야? 근데 제가 방금 잘못 봤나요, 여러분들? 아, 그냥 티엔티 나와서 그런 거지? 내가 잘못 본 거죠, 여러분들 방금? 아니, 방금 토끼가 터진 것 같은 느낌은 기분 탓이죠?
아, 네, 그럼요.
아, 보셨어요? 못 보셨죠?
네.
어, 토끼가 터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기분 탓이죠? 어, 기분 탓일 거야. 어, 어, 기분 탓일 거야, 분명히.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사다리.
어? 어, 대박. 이거 뭐라고 써있는 거야? You are found a lucky tower. Go to the top to get. 아, 위에 다이아몬드 있대. 갔다 오겠습니다.
오!
다이아. <laughs> 럭키 타워 가세요! 제발! 님 따라오지 마세요. 어, 님 따라오지 마세요.
아.
제 거예요.
<laughs>
예.
다이아는 누구나 욕심내는 법이지.
어, 아, 안 먹네요. 어, 뭐야, 가봅시다.
사사사삭, 사사삭! 와, 과연 위에 뭐가 있었지?
난 죽겠다. 아.
어, 어, 떨어져라!
<laughs>
와, 트롤, 역시 트롤 럭키블럭이라서지, 어, 살아남는 거 지지고요.
와.
어, 이거 럭키블럭 재미, 이거 재밌네, 좀. 그죠?
재밌는데 이거.
어, 헐크 지리고요.
오케이.
아, 또 나오셨어요?
오!
한번 쏴봐요.
제구력! 어, 뭐야?
아, 진짜 못하시네. 어, 뭐야? 오!
헐, 방금 두 개가. 아, 예.
누구보다 빠르게. 자, 갑시다.
어, 진호님 무척 빠르시네.
어, 뭐야? 오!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어, 좀 이상한 거 하지 마요. 저 왜 그래요? 무서워요.
어, 이거 트롤 왜 이래요, 이거?
아, 근데 이거 좀 생, 이거 생, 좀, 좀 신기해.
<laughs>
이거 봐봐요. 이거 뭐예요?
우와.
뭐 좀 신기하죠?
알, 뭐지? 알루미나티. 일,
자, 제가 한번 죽겠습니다. 왜냐면은, 인벤토리가 좀 그래서. 헐! 우리 경기장 불탔다!
헐!
아, 종이님이 아까 잘못 맞췄나 보네.
아!
아, 종이님. 아, 종이님 트롤이라고 지금 트롤 하시는 거예요? 아, 괜찮아요. 어차피 저거, 안쪽에는 설마 불 붙겠어요?
그렇겠죠?
예, 안쪽에 설마 불 붙겠습니까?
그죠? 오늘 뭐 파이어 같은 전설 포켓몬 뽑으면 되죠, 저희.
예. 오! 오, 뭐야?
어.
바디골든? 오.
오.
야, 뭐야, 저 왜 이렇게 빨라? 골렘!
<laughs>
오, 개 빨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개 빨라. 어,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어, 이거 왜 이렇게 빨라 해야 돼? <laughs>
어, 토끼, 어, 뭐야? 어! 야, 뭐야? 아, 맞잖아요, 종이님 아까 내 말이.
어, <laughs>
어, 뭐야? 야, 토끼 터졌어!
토끼가 터져요?
야, 기분 세션이었어.
어, 이 스켈레톤 막 물고 나온 소리 있는데.
야, 근데 뭐야, 개빨라, 얘네. 이거 뭐야? 야, 개신기해, 럭키블럭. 어, 어, 오케이.
<laughs>
어, 어, 돼지. 설마 얘도 터지나요? 아니겠죠? 예, 안 터, 어!
<laughs>
우와! 레알 트롤이다, 이거. 와, 돼지까지 터지네, 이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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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네.
<laughs> 다 터지네 이제. 조심해! 어.
어, 뭐야. 와, 이거 뭐야, 우와!
어.
우와!
이거 일루미나티.
그게 뭐예요?
그, 그 막 삼각형에 눈 그려져 있는 그거 있잖아요.
아, 우와!
<laughs>
어, 신기하다. 어, 트롤 럭키, 아, 아, 터진다. 터진다, 선망 지운다.
아.
어, 어, 아니구나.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죽는다.
잠깐만, 이거 설마 터지는 거 아니겠죠?
에? 아, 잠깐.
어, 안 터지네?
아.
어, 뭐야?
아, 또 나왔어. 아!
어,
뭐야! 저 대박 커!
오, 이거 왜 이렇게. 어, 도망쳐! <laughs>
와! 어, 저렇게 큰 거 처음 봐.
맞아.
아, 또 이상한 거 막 나와.
아, 아, 다이아 여기까지 겨우 열네 개밖에 안 나왔어.
<laughs>
어, 큰일 났어.
와.
슥. 아, 아, 포션 레인. 자, 갖다 버리고요. 아, 또 이거.
어, 이거 뭐 엄청 빨라졌다.
어, 저도 빠졌어요. 어, 짝짝꿍이시네요.
오.
슈? 우와!
오, 우와.
어, 어, 얘 날아다녀. 오! 어, 지리고요.
<laughs>
어, 지리고요. 한번 또 터지니? 어, 가까이 가지 말자. 또 터질 것 같아.
<laughs> 네.
어, 무서워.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나 또 방금 뭐 본 거야?
제가 방금 소환한 건데 저거. <laughs> 슬라임이네.
와. 와, 이 럭키블럭 모드 진짜 개막장이네요.
<laughs>
네, 개막장입니다. 막장이고요.
완전 크다. 어,
음, 내가 봤을 때는 여기 올라가면 또 없겠죠? 없겠죠?
진호님 저 위에 뭐가 보여요?
어, 진짜?
네, 저 위에.
제가 갔는데 없으면 진짜 님 길사득입니다. 네, 갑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절 믿어요.
어, 어, 그 정도요?
네.
오케이, 믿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아멘!
오, 진짜 있어. 와.
아, 진짜 있어요?
네.
뭐 있어요? 다이아?
아, 잠깐, 내가 저걸 놓치다니. 와.
어, 아유, 진짜인가 봐요. 님들 한번 가봅시다. 아이, 뭘 구라요.
와, 진호님, 와. 와, 진짜 오늘 대어 낚았다. <laughs> 고래왕자 낚았다 오늘. <laughs>
종이님 어디 계세요? 이리 오세요.
아, 네.
딸기 한 대 맞읍시다. 자, 아, 포션.
날아다니는 양.
오! 오, 오, 뭐야?
와!
와! 어, 대박!
<laughs> 이거, 이건 또 뭐지?
어, 맨 위에 에메랄드 다이아 대박이다. 어, 저렇게 뜨네, 그래도. 여러분들 이거 뭔가 터질 것 같아요. 잘 보세요. 어, 안 터지나? 어, 쉣.
이거 하나씩 다 캐야겠다.
어, 님만 좋은 거 드시네요? 와, 부럽네.
<laughs>
어, 나이스! 우와! 어, 사십 개 떴어.
헐!
와, 부럽다. 저 몇 개야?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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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칠, 사, 와, 저랑 비슷하게 떴네요. Oh my god. 야, 터져라, 티엔티!
안 돼! 터지지 마!
<laughs> 어!
어! 어!
아, 아깝다.
어!
아, 아깝다. 여기서 빨리 가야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서 캐지 마세요!
아,
<laughs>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개빨라. 어, 어, 백 미터 오 초, 백 미터 일 초, 어, 우사인 볼트야, 우사인 볼트.
오, 뭐야, 뭐야.
어, 우사인 볼트 준비. 와, 와.
<laughs> 완전 빨라.
어, 개빨라. 어, 어, 둘이 달리기 시작한다. 어, 둘이 달리기 시작해. 골렘이랑. 어, 골렘 잡았다. 자.
<laughs> 아, 잡는 속성 때문에 둘이 달리기 시작하네.
아, 예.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아! <laughs> 저기님!
어디 계세요? 어! <laughs>
어, 뭐야, 이거?
방금 뭐지?
어, 순간 점프했거든요?
네.
거의 무, 거의 그냥 하늘나라 같았어. 우주 같았어, 우주. 어, 리얼 우주.
아, 무천도사 등딱지 먹듯이?
예. 어, 깜짝 놀랐네.
<laughs>
아, 그래요?
멋있네.
여러분들, 자, 마지막 럭키블럭 저 하나 남았거든요? 이 모든 거에 걸겠습니다.
네.
갑니다! 앙! 키보드! 음.
네, 속도가 빨라지셨군요.
예, 몇 개 남으셨어요?
저도 이제 마지막! 오!
아, 뭐야?
오! 오!
어, 돼지 진짜 왜 저래?
뭐야 방금?
버전은 일 점 팔입니다. 어, 저 뭐예요? 이거 뭐예요?
어?
어, 신기한데 뭐예요?
보실래요?
예.
저거 그 설마 폭발하는 거 아니겠지?
어? 어, 뭐야?
뭐죠?
어, 이거 보물지도라는데?
오!
어, 보물을 찾으러 가볼까?
오케이, 가봅시다.
하지만 저희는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아, 그렇죠.
자, 일단 죽고 이제 저희 다 깠기 때문에 어우, 좀 많이 뜨셨겠는데 저도 좀 많이 뜨긴 떴어요.
네.
그래도 다이아가, 다이아가 오십팔 개가 떠가지고 그, 그, 그건 아시죠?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각종 아이템 세 개씩밖에 구입 못하시는 건 아시죠?
어떤 거요?
세 개씩밖에?
그럼요.
네, 그리고 그만 먼저 포켓몬 먼저 뽑아봅시다.
네.
자, 종이님 먼저 뽑으시죠, 그러면은.
그러면 일단 먼저 풀.
자, 갑니다.
일단, 일단 이런
자, 종이님의 풀 포켓몬은 뭐 나왔어요?
리피아.
아, 리피아. 자, 두 번째.
괜찮은데?
뭐 나왔어요?
리아코.
어, 리아코.
불. 뚜꾸리.
아, 뚜꼬리.
어? 이거 세트.
어.
스타트 포켓몬 세트 세 개.
어, 그래요?
네.
어, 좀 몰랐어요.
아싸.
자, 그 다음에, 자, 네 번째 거는.
민용.
아, 민용!
오!
아, 근데 생각보다 민용이 나는 게임을 캐리한 게 별로 없었어요.
아, 아.
예, 민용 그림 자체가, 어, 나한테는 뭔가 딱히 게임을 캐리한 그런 건 없었습니다, 항상.
오케이.
네.
포차나?
아, 포차나.
뭐지? 전설. 오케이. 레전드 나와라.
몰라! 전설은!
야! 레쿠자!
에?
레쿠자!
아, 오늘, 오늘 흑크자 갑시다.
오케이, 흑쿠자 갑시다.
예, 이로치로 해가지고 흑크자 갑시다. 아, 저는 못 들지.
<laughs>
잠시만요. 일단은, 이거 게임 모드로 좀, 그것 좀 만들어 주실래요? 휴지통 점점 뽑고 있겠습니다.
네.
자, 갑니다. 흑크자 강입니다. 갑니다. 아, 이상해씨 나이스!
어!
<laughs> 이상해씨 오늘 기억나십니까? 처형연과 했을 때 잠재우기로 모든 게임을 캐리했던 이상해씨.
헐, 잠깐만.
자, 아, 물짱이 이상해씨.
<laughs>
헛! 아, 불고숭이.
오!
자, 그리고 격수 땅 중에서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 루카리오.
헐!
자, 전기 에스퍼 악에서는 아, 메리프! 나쁘지 않죠.
와우!
자, 전설.
헐.
전설 갑니다.
과연?
헛!
<clears throat> 라이코야.
뭐죠?
음.
오케이! <laughs>
아, 전설에서 좀 뭔가 안 좋다, 얘들아.
아, 좋아, 좋아.
일단 전설에서 별로 좋지가 않아. 어, 일단 전설에서 별로 좋지가 않아, 얘들아.
전설에서 이겼어, 전설에서. <laughs>
큰일 났다, 얘들아, 형 오늘. 자, 그럼 이제 포켓몬 합시다, 일단은.
네.
어, 딴 거는 진짜 다 괜찮은데, 어, 전설이 좀 안 좋네요. 아우. 자, 스폰, 아, 포켓몬 스폰이죠? 포켓 스폰.
네.
포켓 스폰. 근데 이상해 씨가 진짜 좋아요, 생각보다. 이상해 씨 어딨어요? 이상해 씨.
아, 리피아가 얘네.
아,
스타팅 포켓몬이 아니었잖아.
이상해 씨? 자, 일단은 게임 모드에서. 자, 그리고 그 물 포켓몬이 많아서, 아, 전설 포켓몬 그거였죠? 어, 뭐야, 똑같은데. 오, 대박 커. 근데 이게 그 드래곤 포켓몬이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용기술에 약합니다. 그, 아, 용이 아니다. 그거 뭐지? 냉동기술에. 그래서 저는 오늘 도박을 걸겠습니다. 자, 됐고. 자, 이거 한 명씩 천천히 하면 되거든요? 안 튕기는 게.
아, 그래요?
둘이서 엄청 빨리 하면 튕겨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저부터 일단은 하고, 예, 그 다음에 자, 저부터 하겠습니다.
네.
이상해씨.
네.
어차피 저희는 이거 찍고 있으니까 멈추시면 돼요. 영상요. 멈추시면. 그리고 아, 제가 또 당연히 제가 당연히 무조건 이겨야 이기는 거는 뭐 당연히 그런 거보세요, 여러분들. 그죠? 그죠, 형님?
어, 저한테 물어보신 거예요?
네.
아, 이거 흑 잡아 빨리 아, 아, 이거
어, 어, 클래스 지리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클래스 지리네요. 아, 클래스 좀 있으시네. 네.
이거 말하면 잘못하면 시승 갑니다 이거.
아, 죄송합니다.
<laughs>
어, 클래스 지리시네요. 어, 어, 보통 클래스가 아니요.
오늘 좋습니다. <laughs>
자, 아, 수면가루 클래스. 저는 이상해 씨가 그 누구지? 그 촬영했을 때 얘로가 사킬 했거든요.
아, 이거 수면가루 이거 마시고 됩니까?
네. 네?
<laughs> 이거 이거 마시면 돼요 이거?
아, 뭘 말이에요. 아니, 말 아니다.
<laughs> 이거 바로 먹다 이거.
아니, 말 아니다. 네. 아, 이상해 씨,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편집하니까 지금 시청자가 이백삼십 분 되시거든요. 어, 이백사십 분 되시 추천 오십구 개입니다. 너무하십니다. 예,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파동타 지리죠. 어, 네. 와우. 한 명씩 안 튕기죠.
어 그러네요.
예, 원래 이 중에 한 번 튕기게 되죠.
그, 그러게요. 진짜 이거 딱 이기고.
네. 한 <laughs> 번 튕, 아, 개빡친다 이러면서 또 이제, 아, 또 몰라. 또, 또 튕길 수도 있어. 강합성. 음, 이거 버리고요. 제가 지금, 어, 제가 솔라빔이 필요해. 어, 솔라빔, 전자보 솔라빔이니까 거의 그 레전드라서. 자, 아, 배웠네요.
제발 쏘라.
네.
아, 네.
이거 버리시다. 어쩔 수 없어. 좋아. 아, 유튜브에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많은 얘기를 하세요. 아, 포켓몬 모른다, 안 좋아하나. 예, 모르긴 솔직히 말해서 포켓몬 잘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컨텐츠를 하는 건데, 예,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제가 정말 슬픕니다. 하지만 이거는 편집돼요.
그렇죠.
예.
<laughs>
예. 아, 추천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슬로우로 돌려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죠.
아, 그래? 슬로우! 아, 두 번째!
<laughs> 왜 라이코가 안 잡혔네요?
아, 그래, 슬로우 못 돌려요. 이 말 자체가, 아이고요. 아, 제가 이렇게 잡았어요.
네. 아.
근데 이게 그 말 자체가 그거라서 제발 좀 이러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슬로우 해도 못 하더라고. 막 다 일본어 같잖아. 그리고 제가 애초에 또 많이 빨라요, 생각보다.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또 빨리 되면 거의 랩, 래퍼입니다. 예. 자, 우리 좀 아, 스톤 샤워로 흑자, 예, 조지자고 하시는데, 그러면, 예, 억장 떨어지는 말씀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게 뭡니까?
맞아요.
예.
후쿠자의 위험을 보세요.
좀 무섭네요. 음, 클래스 있으시네.
<laughs>
클래스! 클래스! 좋아. 와, 대장이! 대장이 지립니다. 왜냐면 대장이 또 보지 마세요. 아니고, 후지고 그죠? 예?
오.
예.
<laughs> 어, 한번 싹 들어가겠네 이거.
어, 아, 근데 나쁘지 않은 스타팅 포켓몬이에요. 자, 방어. 자, 빨리 하겠습니다. 예, 빨리 하겠네, 그냥. 아, 솔직히 버리고요. 오십육. 아, 이거 혼자 하면 진짜 튀네. 어, 진짜 한 명만 되네, 진짜로.
오, 좋습니다.
그죠?
그러네요.
어, 지금 다 두 번 챙겨야 돼서.
<laughs>
어, 지금 다 두 번은 챙겨야 돼, 진짜. 어, 근데 한 번도 안 튀네.
좋습니다.
예.
자, 추천 칠십 감사합니다. 지조 선생님, 클라치아님, 예, 감사합니다. 오장님, 키피용님 감사합니다. 추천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 백 갑시다, 여러분들. 예. 나 지금 이십 년 항상 유지한다. 데뷔 괜찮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죠. 데뷔 그냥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힘만 있다면.
음, 야, 아니, 안 주시네요.
그리고 파이승이 제가 보이죠.
음, 그만해주세요.
<laughs> 아, 잠깐 머리 붙었어.
그만해주세요! 어, 아, 그래요? 음, 인정보소?
<laughs>
인정보소, 오이파이트. 아!
어, 됐다.
자, 진화하고. 좋았어. 오케이. 와우. 근데 한 명씩 절대 튕기네.
아주 좋습니다.
네, 진짜, 개 좋다.
우리 파이승이 또 이천십육 년 붉은 원숭이죠.
예. 그, 그 병, 띵! 년.
네, <laughs> 그렇죠.
거기 대표 튀깁니다.
이제 하얀 원숭이가 됐네요.
자, 어, 회오리고 있고. 사십이. 아, 진짜 튕기네. 아니, 둘이 하면 레벨 시키니까 막 좀 싸움 못 버티는 건가?
그런가 본데요? 어, 이거 완전 안 튀네.
그죠? 왜 아예 안 튀네. 저거 정말 계속 튕기군요.
그러니까요. 저도 봤는데, <laughs> 아, 진짜 보는 것만으로도 그냥
아, 그죠? 예, 어, 계속 튕기고, 뭐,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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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아, 나 빨리 하겠습니다, 이제. 안 튕기니까, 이거. 어. 자, 아, 루카리오가 지존이지.
와.
식스, 금소금. 어디가?
<laughs>
좋아, 좋아. 가만히 있어, 좀. 어, 가만히 있어? 왜 이래? 빨리 한번 싸우고 싶은 건데.
오늘 텐션 좋아 루카리오.
어, 빨리 맞아 한번 또 오시나봐요. 예.
어.
아, 제가 또 뭐 잘 모른다니까요. 지금 또 선치 외벌이 이러시죠? 저 몰라요, 진짜. 이것도 유튜브 하죠? 개는 모습입니다. 예. 근데 욕 먹, 욕 먹어도 돼요. 욕 먹어도 돼요. 여러분들 드세요. 어, 그래서, 어, 좋게 좀 알려니까 들어. 어, 눈이 파죠. 근데 뭐 할까요? 오, 어.
파동탄을 버리죠.
아, 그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할까요, 여러분들? 뭐, 뭐 할까요? 뭐 할까요?
인파이터를 버리죠.
아, 조용히 하세요. 예, 뭐 할까요, 여러분들?
<laughs> 아, 아깝다.
아, 판별.
시청자 척할 수 있었는데.
아, 판별 걸려요. 됐고, 다시 메리프. 아, 제가 칼춤 일부러 벌써 게임 밸런스 붕괴될까봐. 예? 여러분들. 게임 밸런스 붕괴, 종인도 울까봐 일부러 안 그러고요. 예, 종인도 울어요.
그렇죠.
그럼 한 명 가지고 노진이니까 막, 아우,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이러면서 온다고요. 인정, 인정. 좋았어요.
저번에는 회전 부위에 맞아주고 이번에는 춤추는 거에 맞아주, 맞아줄 수 없죠.
아, 아, 사장님은, 사장님은 거의, 음. 음, 음. 사장님은 거의, 뭐, 잠재우기 끝났으니까.
<laughs> 어, 그럼 그나마 덜 비참하게 끝날 수도 있겠네요.
잠재우기 끝났어요. 오, 정기 좋게. 좋아. 아, 다시 갑니다, 오케이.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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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레디 시작.
보송 보송이 보송.
어, 뒤에 간다. 오케이, 정용. 저 얼마 남았습니다. 혼자 생각 안 튄다. 파워잼.
드디어 파이버가 알았네요.
네. 이렇게 하면 너무 웃겨버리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죠.
그죠?
어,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하죠.
끊긴 것보다 훨씬 낫죠.
어, 시청자 안 남아시니까. 자, 시간에. 어. 좋았어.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어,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저는 저 영상 멈출게요.
네.
자, 이제 다들 끝났고요.
네.
오늘 이제 아이템 구매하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갑시다.
원시의 힘으로.
아, 근데 이거 사야겠다.
원시의 힘으로 찌도 빵빵.
이거 사고, 얘 끼고, 그리고 아이템은 이제 각자 그거 안 되신 거 알죠?
그럼요. 슥, 슥,
자, 이십오 개, 삼십 개. 그래서
개, 어,
그리고 회복약도 있으니까 예, 회복약 예, 쓰셔도 됩니다.
네. <laughs>
아, 네, 피피에이지를 준비 안 했구나. 피피에이지도 추가시키겠습니다. 네, 피피에이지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이라서. 자, 됐고, 다섯 개로, 어, 에스, 아, 아쉽다.
자, 됐, 전, 전 다 샀습니다.
냉.
자, 여기 안에 있는 고급 상처 하나 쓰셔도 돼요.
엽.
자, 저 준비 다 됐고요. 오! 힘어때! 오늘 지면은 제가 기세에게 한 삼십 대씩 받겠습니다. 근데 저 요즘 진 적이 없어요.
오. 정말요? 어, 잠깐, 그렇긴 하네요.
네.
<laughs>
네. 요즘에 제가 거의 맨날 진 적이 없기 때문에 거의 무패, 예, 무패의 전설을 달리고 있습니다. 자, 다 샀고요. 이제 종이님하고 한판 승부 가겠습니다. 자, 다 하셨어요? 다 하셨어요?
네.
갑시다.
오케이.
야, 근데 이거 한 명씩 하니까 진짜 안 되게 좋다. 헛겨! 자, 갑시다. 아이템 다 사셨어요? 뭐 사셨어요?
오케이, 네, 다 장착 완료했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자, 첫 번째 몬스터.
오늘 꽤 많이 샀. 그렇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제가 될게요.
망나농 대 루카리오.
자,
좋아. 좋아. 저 녀석은 돌이야. 물.
오케이.
어. 완전 아픈데?
파동탄! 성공력이다, 무조건.
연무왕. 으아, 아, 너무 아파.
오! 오케이, 용의 파동.
어, 어.
쓱.
화염방사! 어!
와, 뭐야! 아, 루카리오 진짜 개쓰레기야, 진짜, 루카리오.
오, 이겼어.
오.
<laughs>
어, 죽으시게요?
화염 이상의 꽃을 꺼내셨네?
어?
와!
아, 나 실수했다.
<laughs> 급소! 좋은 급소다.
와.
나와라 장크로다일.
아, 실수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아, 난 난동부리기! 어, 헐, 뭐야?
나이스.
헐, 뭐죠? 어.
좋아.
내 전설!
라이코.
알기!
어, 뭐, 루카리오는 다 약해요? 뭐, 불에 약해, 물에 약해.
<laughs>
뭘 쎄?
오!
어, 좋아.
오케이, 바로 반피샷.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나에게 있어서 약간의 마비는 그저 정전기에 불과하지.
시그널빔.
아.
아, 누가 아까 이거 쓰레기잖아! 이거 별로 안 좋잖아.
헐, 몸조려!
방전. 방전.
그래서
좋아, 충전. 어, 레쿠자만 잡으면 돼.
응시의 힘! 움직일 수가 없.
오케이, 안통함. 방전.
오케이, 다시 나와, 연무왕!
방전!
아! 완전 아파! 오케이, 오케이. 화염방사, 화염방사! 이길 수 있어! 가자!
좋아. 듣장이.
대장, 아, 어, 이거, 오, 이거 뭐야?
탕류.
완전 세잖아.
탕류. 탕류!
좋았어. 이피야!
오, 효과 별로. 그다음에
제발.
매지컬 리프!
와, 진짜 쓰레기다. 아, 아, 내가 너무 실수했다.
<laughs>
좋아.
그라이나 나오자. 오케이.
아, 쟤구나.
아, 물기!
좋아.
헐! 아, 잠깐만.
나이스 바이트.
아, 맞다. 이거 노멀 그것도 있지. 아, 큰일 났다. 좋은 망나뇽이다.
좋아, 한 번 더. 제발!
아쿠아테일! 오케이.
와!
<laughs> 어, 이거 물 스킬 있었어. 어. 오케이, 그다음에 용의 분노.
자,
헐. 이걸?
방전. 어, 기술이 너무 안 좋아요. 예, 진짜 너무 안 좋아. 좋아.
드래곤 테일! 아, 움직일 수가 없어.
오케이. 파워잼.
오케이, 체인지.
와! 좋아, 한 번 더.
어, 뭐가 저렇게 세지? 야, 매지컬 리프! 어, 너무 아프잖아.
오케이. 성공이야, 방전! 오, shit, the fuck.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리피야, 너 일 인분 다 했어. 가자. 아. 다시 망나뇽 나와!
아, 살리셨어요? 아, 피 채우셨네요?
그럼요. 아이언 테일! 와, 들어갔어. 좋아.
뭐야?
레쿠자! 아!
오!
헐, 공중날기. 괜찮아. 너 몸이 저려도 일어날 수 있어. 내가 마사지 해줄게.
어, 나이스, 저렸다. 죽어!
오, 날아가.
개말 아팠어! 오, 나이스!
드래곤 테일 제발 움직여!
어.
제발! 오케이.
좋아, 한 번 더 방존.
라이코!
어, 못 움직여.
아, 제발 망나뇽 가자!
어, 방전.
아이언 테일! 오케이.
어, 포켓몬 바뀐 거 깨물어 부숴줄게요.
아, 잠깐만.
깨물어서 날개를 찢어. 삭삭삭삭삭삭삭. 하. 어.
아, 잠시만. 오케이, 용의 분노.
어!
아! 아직 마지막 남았다. 화염방사! 아!
어! 뭐야? 님 살리는 거 없어요?
왜 없어요?
진짜요?
네.
왜요? 왜 안 사셨어요?
왜 안 사왔죠 제가? 저 지금 다이아가 스물아홉 개가 있거든요?
네.
<laughs> 왜 안 사왔죠 제가? 아,
와! 아, 나 살리는 건 있을 줄 알고.
와, 아깝다.
아, 야, 다행이네요.
예, 제가 앞부분은 종이님이 이겼는데, 첫 판, 첫 판은 제가 두 번째 판은 제가 이겼네요.
아, 진짜 아까워.
예.
그게 녹화됐어야 되는데.
예. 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스터 럭키배틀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자, 우리 조이나님 채널도 한 번씩, 예, 봐주셔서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제 채널도 좋아요, 구독, 댓글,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진호의 포켓몬스터 럭키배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